강릉 사천 밤바다네요. 저쪽에 보이는 게 경포대 쪽이고 여기는 사천 밤바다네요. 약간 작은 바위섬 같은데 길 건너와 가지고 물속에 있는 바위섬 같은 데서 지금 찍고 있는데 밤바다네요. 밑에 사람들이 낚시도 하고 굉장히 평화로운 밤바다네요. 밑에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고 파도가 좀 치긴 한데 저쪽에 지금 저쪽에 멀리 보이는데 가장 끝에 보이는 주문진입니다.
바위 위에서 지금 보는 밤바다. 파도가 치고 하네요. 두 부부가 낚시하고 있네. 장면 밑에 바로 부부가 낚시합니다. 밤바다 온도가 좋아가지고 밤바다 굉장히 안온하게 느껴집니다. 사실은 파도가 거세게 치고, 가까운 데는 거세게 치고 있긴 하지만, 보름달이, 그러고 보니까 오늘 보름달이 안 보이네. 보름달이 안 보이네. 저쪽에 누가 빔을 쏘가지고 하늘에 저렇게 빔을 쏘네요. 빔을 하늘에. 하늘에 빔을 쏘네요. 저쪽에 어디 개인 숙소에서 누가 빔을 쏘네요. 의사 형님 같이 났는데 그런 다리를 통해 가지고 밤바다로 건너와야 돼요. 오늘 보름날인데 보름달이 잘 안 보이니까 약간 뭐 칠흑같이 약간 느껴지는 느낌도 있네요. 온도가 좋아가지고 굉장히 평온하게 느껴지긴 합니다. 바다 온도가 뜨겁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환상적이네요. <clears throat> 바위에서 내려와야 되니까.
바위에서 내려와야 되니까. 우리는 쉬지만은 바다는 한 번도 쉬지 아니하고 출렁이면서 나름 무생물인데 생명활동 비슷한 걸 하고 있네요. 파도가 치지 않으면은 파도 생명체들이 다 살아남지 못하니까. 저기 아까 부부가 둘이 낚시 왔더라고. 바위 끝에 서 있네요. 약간 살짝 위험한데. 칠흑 같은 밤바다입니다. 오늘 저기 보름달이 떠야 되는데 저쪽에 그 등대불 그 바위 있다는 그 경고등 반짝인데 저쪽에 원래 오늘 보름달이 떠야 되는데 보름달이 보이진 아니하고 바위 끝에 서서 낚시하고 있네요. 강릉 사천입니다. 바다를 느끼기에 좋은 공간입니다. 그럼 추석 잘 세시고, 푸드덕님 추석 잘 세시고, 여수 밤바다도 엄청 예쁠걸요. 여수는 섬도 있고 그래가지고 오죽했으면 옛날에 아름다울 려자, 한려수도 할 때 그 같은 아름다울 려자를 썼겠어요. 여수도 엄청 예쁠 거예요. 네, 약간 동해안은 이런 섬 같은 바위가 없는데 여기에 작은 섬 하나 있는데 옛날에 방파제 만든다고 이 아름다운 바위를 다 깨가지고 개발 시대 때, 산업화 시대 때 무지막지하게 자연을 파괴한 그런 그 흔적이 좀 남아있죠. 이게 원래 동글동글한 바위였어요. 다 깨가지고 지금 이 바위를 깨가지고 동글동글한 바위가 지금 이렇게 되어버렸지. 미래를 내다보지 못해가지고 바위가 그리고 방파제를 막으면은 저 방파제 막으면 엉망진창이 돼버려요. 이 바다가 이 안목에서 경포대보다 예쁘지 못한 이유는 이런 걸 막아가지고, 이걸 막지 말고 그대로 내버 막아가지고 백사장이 다 깎여 나가는 것이 큰 결함이죠. 여기까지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추석날 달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 달은 못 보여드리고 구름 때문에 구름이 많이 끼지는 않았습니다. 연하게 끼어가지고 어쩌면은 늦게 되면은 달을 구경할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저쪽에 멀리 보이는 데는 스카이베이, 라카이, 경포대에 있는 호수들이죠. 시마크, 경포대에 있는 호수들이 저쪽에 멀리 보이네요. 밤바다 예쁩니다. 밤바다. 밤바다 노래 절로 나오지. 풍성한 추석 되시고 오늘 추석 전야네요. 소위 추석 이브네요. 뭐 특별히 뭐 보여드릴 것도 없고 와서 강릉 사천 바다에 와가지고 그죠? 밤바다 한번 보여드리네요. 오늘 아까 수족관에서 가족들하고 특히 손자 녀석하고 물고기 많이 보고 메뚜기도 보고, 메뚜기 두 마리, 방아깨비 두 마리 보고 어린 녀석이 무서워하지도 아니하고 잡아가지고 놀다가 보고 지금 백사장에 또 놀고 싶다고 꼬마 녀석이 모래밭을 너무 좋아하니까 지금 모래밭에 와가지고 노는데 나는 여기 와서 촬영하고 지금 일하고 있네요. 시원하지요? 원래 저기에 달이 떠야 되는데 오늘 늦게 되면 달이 보일 거예요. 이게 지금 바위 다 깨가지고 원래 동글동글한 바위들이었는데 방파제 만든다고, 동네 앞에 방파제 만든다고 이 아름다운 동글동글한 바위들 다 깨고 한때 무지막지하게 환경을 파괴한 적이 정말 있었습니다. 개발과 발전이란 이름으로 반성돼야 될 부분이 해안선 보면은 저 부부 두 명이 낚시하고 있네.
건너와가지고 약간 섬인데 건너와서 찍었어요. 그렇지. 이 다 바위 없는 거, 여기 있는 바위를 깨가지고 이래 만들었는 거 참 얼마나 참 아름다운 자연을 무지막지하게 다뤘는지. 보존을 해야 되는데. 저녁은 집에서 싸온 걸로 먹고 또 집에 들어가서 먹으려고. 아침에 오늘 주문진에서는 가자미를 가격 3배, 물가자미 3배 그래도 못 샀습니다. 이 장사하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만 자기들 가족들 물가자미 먹고, 우리는 물가자미 못 먹고 그 대신 방어새끼 마리미 방어새끼 먹었네요. 사가지고 조그만한 거 두 마리에 15,000원. 그걸 헤쳐놨는 게 있어가지고 집에 가서 먹어요. 그럼요. 애기들 또 떼쓰고 뭐 요 녀석이 떼쓰고 뭐 이러면 또 떼쓰고 달래고 뭐 그래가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크는 거예요. 방학개비가 계속 놀려고. 계속 놀 수는 없잖아. 지금. 자, 풍성한 추석, 풍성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후원해 주신 분들 고맙고 끊을게요. 아까 후원해 주신 분들은 아까 방송할 때 이름을 불러 두었으니까 지금은 총체적으로 감사드립니다. 밤바다.